하, 정말 이 제품이 지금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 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을 뵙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장비를 봐주세요. 지윤테크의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있고 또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리뷰를 제작해 주신 차세대 퀵 릴리즈예요. 짐벌, 삼각대, monopod 등의 카메라와 모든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을 사용하는 사진, 영상 촬영 액세서리를 빠르게 탈부착할 수 있는 차세대 퀵 릴리즈 플레이트입니다. 하지만 모든 장비가 완벽할 순 없겠죠. 특히 크고 무거운 full-frame 디에스엘알 미러리스 그리고 에프에스 파이브와 같은 캠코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가 조금은 작기 때문에 불안하다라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그 불안함을 완벽하게 해소해줄 새로운 차세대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를 여러분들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자, 바로 이 녀석입니다. 지윤테크의 차세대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 라지입니다. 기존의 트랜스 마운트와 비교해 면적이 훨씬 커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체결하는 내부의 볼 역시 더욱더 커진 것이 보이실 거예요. 사실 이 제품 역시 기존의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와 동일하게 지윤테크에서는 크레인 쓰리 랩 하단의 미니 tripod를 더욱더 빠르게 탈부착하는 그런 용도로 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전작과 마찬가지로 모든 사진, 영상 촬영 액세서리, 카메라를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을 쓰는 장비와 빠르게 탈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기존의 제품과 비교해서 훨씬 더 미려해졌고 상단과 하단을 분리하는 건 역시 더욱더 간편해졌습니다. 또한 더욱 크고 안정적인 외형 때문에 삼각대뿐만 아니라 짐벌에도 훨씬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가 있는데, 자, 크레인 쓰리 랩입니다. 그리고 오디 마크 쓰리 이사칠공 투예요. full-frame 디에스엘알입니다. 이 조합에는 이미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 라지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정말 간단하게 이미 장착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트랜스 마운트만 거치만 한다면은 보세요. 바로 전원을 켜고 짐벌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카메라가 단 한 대일 때 플레이트의 교체 없이 매우 빠르게 삼각대와 짐벌에 카메라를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빠르고 간단합니다.
자, 지금처럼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 라지가 장착이 되어 있다면은 지윤테크의 크레인 쓰리에 뿐만 아니라 크레인 투, 크레인 원, 모자, 페이유, 로닌 S와 같은 모든 one hand 그리고 two hand 짐벌에 여러분들의 카메라를 더욱더 빠르게 장착 그리고 해체, 운용이 가능할 겁니다. 사실 이와 같은 운용은 짐벌, 카메라, 영상용 장비에만 국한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사진용, 즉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을 사용하는 strobe, 스피드 라이트 등 모든 사진 장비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윤테크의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 같은 경우는 large 버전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소형, 대형 라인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소형 버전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작고 콤팩트한 카메라와 렌즈를 사용하시거나 또는 조비, 고릴라포드와 같은 곳에 액션 캠을 장착할 때 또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빠르게 탈부착이 필요할 때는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 일반 버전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처럼 파나소닉 에스원이나 오디 마크 쓰리, 디팔오공, 알파세븐 엠쓰리의 이사칠공 지엠, 에프에스파이브와 같은 크고 무거운 카메라와 영상 촬영 액세서리를 빠르게 탈부착이 필요하실 때는 여기에 있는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 라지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의 디자인의 트랜스 마운트를 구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 지윤테크의 새로운 트랜스 마운트 퀵 릴리즈 라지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번 영상과 피앤아이 때 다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